네, 안녕하세요. 코인에 중독되다 코카인TV입니다. 일단 현재 시간 6시 53분 지나고 있고요. 즐거운 추석 명절도 끝나가고 있는 시점에 제가 안내해드릴 코인이 있는데 화면에 보이는 아르고코인입니다. 현재 31% 정도 급등 중인데 오늘 점심 12시부터 급등 나와주면서 좋은 방향 이끌어가고 있네요. 그럼 간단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르고는 비즈니스를 위한 오픈소스 하이브리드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아르고는 아르고체인 기반 BApp을 호스팅하는 인프라를 제공하고 있고, 아르고 토큰은 아르고 플랫폼에서 활용되는 유틸리티 토큰이며 아르고 플랫폼에서 제공되는 특정 서비스를 이용할 때 필요합니다. 네, 아르고의 현재 상황으론 빠른 성능, 안정성, 그리고 쉬운 사용성을 갖춘 퍼블릭 블록체인을 중심으로 구축된 분산형 생태계를 지향하며 개발 친화적이고 풍부한 기능을 갖춘 smart contract 구조 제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아르고는 자체 mainnet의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더불어 더 많은 DApp을 mainnet 내에 출시하여 아르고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렇게 간단히 설명드렸고요. 앞으로의 방향성이나 타점은 저희가 운영 중인 단체 정보방에서 안내 도와드리니 다른 코인의 정보나 타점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